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피오라의 날먹 카운터 콩콩이 말파이트입니다. 이 구도는 제가 여러 장인들의 플레이를 관전하며 깎아왔기 때문에 최근 말파로 상대 승률도 백 퍼센트고요. 정말 좋은 내용이니 이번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말파이트가 이기는 메커니즘은 간단합니다. 계속 패시브 돌리면서 Q만 날리면 피오라가 견디지 못하고 먼저 죽죠. 그래서 피오라는 Q의 누적 딜을 최대한 억제하면서 한번 때릴 때 최대한 많이 때려서 딜교를 맞춰가야 하는 구도입니다. 그래서 피오라 입장에서는 착취가 아닌 정복자로 뚫어야만 하죠. 말파이트는 약점과 추가 딜을 얼마나 잘 회피하며 Q를 꾸준히 맞추는가가 중요합니다. 약점을 내줄 때마다 피오라의 체력이 오십씩 차기 때문에 피오라가 더 오래 버텨서 마나가 먼저 마르게 되죠. 핵심 딜교 방법은 바로 Q를 던지고 눈치 보기입니다. 약점은 최대한 숨기면서 Q를 던지면 피오라 입장에서는 Q를 맞다 보면 뚫리기 때문에 무조건 큐더블유 응수로 큐디를 막으면서 딜교를 걸어야 합니다. 이때 피오라가 들어왔다고 W와 E를 써버리면 응수에 막히면서 엄청난 개손해를 보기 때문에 일단 Q를 던진 후 응수 피하는 좌우 무빙을 해주면서 눈치를 보다가 응수를 안 썼다면 이속 차이로 다가가서 응수로 막기 어려운 E를 먼저 맞추고 그 다음 W까지 노려줍니다. W는 응수 반응이 쉬운 편이라 먼저 쓰면 손해를 볼 여지가 커요. 반대로 E를 먼저 써서 이미 맞췄다면 공속 감소도 묻혔고 이미 피오라가 많이 맞았기 때문에 W가 응수에 막히더라도 딜교가 괜찮습니다. 응수가 쿨일 때 다음 Q를 맞출 수도 있어서 더 좋죠. 여기서 응수를 너무 많이 맞으면 육 전에 라인전을 못 버팁니다. 육 이후에는 피오라가 상황 봐서 궁극기를 쓸 텐데 영 점 일 초도 망설이지 말고 바로 맞궁으로 도망칩니다. 어차피 서로 궁극기 없이 싸우면 말파이트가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아예 딜교를 안 당해주고 빼는 게 이득입니다. 이런 식으로 맞고 나서 빼게 되면 피가 없어서 라인전 지속이 안 돼요. 물론 템이 나올수록 더 쉽게 이기기 때문에 싸워도 이기겠다는 견적이 잡히면 약점을 지키면서 싸우시면 이깁니다. 스킬은 큐더블유 선마, 주력기 Q를 먼저 찍고 W로 방어력을 뻥튀기 합니다. 룬은 Q를 최대한 강하게 하기 위해 콩콩이 주작을, 많이 던지기 위해 마순팔, 깨달음, 비스킷을 사용합니다. 아이템 트리는 어차피 Q로 슬로우가 충분하기 때문에 선 파수꾼의 갑옷, 덤불조끼로 확실히 주도권을 잡습니다. 그 이후에 신발 업글에 얼심 가갑을 띄운 후 마방이 급하면 음전자 망토를 섞어주면서 삼 코어 얼건, 이후 심연에 가면 마지막은 가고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라인전은 간단해요. 피오라가 고수라면 일 렙부터 경험치 deny를 시도하는데 맞고 시작하는 일이 없게끔 미니언이랑 같이 라인으로 가서 아군 미니언 쪽에서 무빙으로 최대한 약점을 보호하며 W를 찍고 맞서 싸워야 합니다. 보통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기 때문에 Q 찍고 사리면서 파밍하고 mana가 꽉 찰 때마다 Q를 날려서 마순팔만 쌓아줍니다. 절대 Q로 씨에스를 드시면 안 돼요. 이 레벨은 W 찍고 씨에스를 꼼꼼하게 챙겨주시고 삼 렙부터 Q 이 렙이 찍히면 마순팔이 돌 때마다 Q를 날려줍니다. 그래도 아직은 피오라가 뚫리지는 않아요. 딜교법 명심하시고 절대 응수에 맞으시면 안됩니다. 사 렙부터 큐더블유가 다 생겨서 딜교는 어느정도 가능하지만 굳이 해주실 필요는 없고요. 오 렙부터 큐 삼 렙이 찍히면 그냥 Q쿨이 돌 때마다 Q를 날려줍니다. 이때 약점을 잘 지키고 W나 E가 적절히 활용돼 이전에 딜교를 잘 해놨다면 첫 귀환전에 솔로킬 각까지 나오는데 보통은 무난히 집을 다녀오게 됩니다. 첫 귀환 시 마순팔을 끝까지 쌓았거나 비스킷이 두 개 이상 있다면 돈이 되는 대로 파수꾼이나 덤불조끼를 사는데 비스킷이 없다면 얼음 방패를 올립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마나 많으면 Q를 날리다 보면 피오라는 뚫리거든요. 이때부터는 갱 압박이 없다면 계속 W로 푸시 라인을 형성한 다음 빅 웨이브를 쌓습니다. 피오라가 씨에스를 받아먹는 동안 더 프리하게 Q 견제를 할 수 있어요. 반대로 상대의 웨이브가 많다면 Q를 견제했을 때 미니언 딜에 패시브가 까이거나 까인 패시브가 쿨 타임이 더 늦춰져서 더 늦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도 파수꾼의 갑옷 이후라면 미니언 딜이 최소화돼 전략적 프리징으로 격차를 벌릴 수 있습니다. 얼심 덤불 이후로는 본격적으로 주도권을 꽉 잡기 때문에 라인전 적극적으로 푸시 압박하고 주도권으로 활약해서 게임을 굴려주시면 됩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피오라 상대 라인전 승률 백 퍼센트를 보장드립니다. 그래도 너무 방심하면 혼나기 때문에 더 빠듯하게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갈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압박으로 씨에스를 좀 놓치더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